홍지히 그리고 단추.
홍지히 그리고 단추. 짜잔! <laughs> 오늘 햇살가득 오토캠핑장에 와서 하룻밤을 지내고 장단점을 한번 소개해보고 여기 데크 사이트를 한번 쭉 돌아볼까 해요. 가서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. 단추 go! Go! 어? 너무 너무 높아서 제가 올라가서
아니, 그냥 여기서만 보이면 되지.
첫 번째 파트 하나, 둘, 셋, 넷.
그림에 그리고 여기
이쪽에 4개가 있고요. 왼쪽에도 4개가 있어요.
하나, 둘, 셋, 넷.
맞아. 이 4개가 제일 경치가 좋은데 집 날리기 너무 힘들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
저 뒤로 또
이게 아홉. 총 9개의 데크가 이쪽에 있고, 하나, 둘, 사이드로 2개가 더 있습니다. 노지 사이트 하나, 그 다음에 두 번째, 세 번째, 이 네 번째, 여기가 네 번째, 여기가 다섯 번째, 이리로 가면 여기 여섯 번째, 일곱 번째가 있어요.
이렇게 흡연 지역이 따로 있고요.
그럼 내가
강아지 배설물 버리는 곳도 있고. 사장님께서 이렇게 직접 <laughs> 장작을 패시네요. <laughs> 개수대.
그래서 진짜 되게 깔끔해.
헉, 깔끔하다. 잘 나와, 잘 나와.
금방, 금방, 금방.
금방 즐거워져. 와이파이가 따로 있고. 있습니다. 여자 화장실을 한번 볼게요.
남자 화장실.
깔끔하게 되어 있어요. 되게 그냥 여기에 휴지도 있고, 차는 각자 알아서 하시면 되시고, 여기가 샤워실인 것 같아.
이거 볼까? 여기네. 여자, 아니 남자네. 샤워실 잘 돼 있네.
샤워실이 이렇게 되게 잘 돼 있어요.
샤워 잘 돼 있네.
이렇게 되어 있는데 옆 텐트랑 간격이 되게 넓어요. 여기 말로는 6m라고 해서요. 해요.
우리 텐트가 딱 가운데 있다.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위로 아래로.
그니까.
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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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개 힘들어. 여기에 최대 단점. 다 좋은데 짐을 손으로 다 옮겨야 돼. 이렇게 있네.